드디어 긴 기다림 끝에 테슬라의 자율주행 전용 차량인 사이버캡이 사상 최초로 일반 공공도로에서 테스트하는 모습이 포착됐습니다. 이 사이버캡은 테슬라 엔지니어링 본사에서 불과 10분 거리에 있는 캘리포니아 로스알토스에서 목격되었습니다. 물론 초기 단계인 만큼 운전석에는 안전요원이 탑승한 모습이었지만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할 핵심은 사이버캡이 마침내 공공도로로 나왔다는 사실입니다. 이는 과거 일론 머스크가 언급했던 올해 말 안전 드라이버가 없는 로보택시 출시와 hyper exponential 성장 비전이 현실화되기 위한 중대한 시동을 의미합니다. 도로 테스트의 시작은 곧 대량 생산과 상용화가 임박했음을 시사합니다. 오늘은 새로운 시대와 산업을 열고 있는 테슬라의 자율주행 진행 상황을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소식은 바로 최초의 공도를 달리는 사이버캡입니다. 이는 불과 몇 시간 전에 확인된 소식입니다. 그동안 테슬라 로보택시의 서비스 지역 확장 및 새로운 주로의 확대 소식은 꾸준히 전해졌습니다. 하지만 이 모든 확장은 테슬라 모델 Y를 로보택시로 활용한 것이었습니다. 모델 Y를 통한 로보택시 서비스 지역 확장은 매우 빠른 속도를 보여주었지만 그동안 한 가지 이상한 점이 있었습니다. 바로 로보택시 차량 대수 확장이 사실상 거의 이루어지지 않았다는 점입니다. 물론 지난 어닝 콜에서 일론 머스크는 이 거대한 가치를 가진 자율주행 산업이 사소한 사고 하나로도 지연될 리스크가 있기에 최대한 신중을 기하고 있어 확장이 느리다는 답변을 한 바 있습니다. 하지만 사실 여기에는 의도적으로 밝히지 않은 이유도 있을 수 있다고 봅니다. 그리고 저는 그 이유가 바로 사이버캡을 활용한 로보택시 전환에 있다고 분석합니다. 어차피 로보택시의 주력 모델로 사이버캡이 활용될 예정이라면 결국 장기적으로 사용하지 않게 될 모델 Y 로보택시의 숫자를 굳이 늘릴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 이는 아직 사이버캡 로보택시가 대량 생산되기 이전인 초기 시점에서 취할 수 있는 전략입니다. 즉, 통계적으로 유의미한 로보택시 안정성 수치를 확보하기 위한 초기 수단으로 모델 Y를 활용하고 이를 통해 충분히 안전성이 입증된 시점에서 사이버캡으로 대규모 로보택시 서비스를 본격적으로 시작하려는 전략을 준비 중인 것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일론 머스크는 작년 12월 31일 매우 의미심장한 글을 남긴 적이 있습니다. 바로 잔혹한 현실의 깨달음이 내년 말쯤에 쓰나미처럼 닥칠 것이다 라는 내용이었습니다. 그리고 지난 9월 4일 일론은 올해 말에는 로보택시 안전 드라이버가 사라질 것이라는 글을 남겼고 지난 3분기 어닝 콜을 통해서도 이 내용을 다시 한번 재확인했습니다. 동시에 일론 머스크는 과거 2분기 어닝 콜에서 로보택시 서비스는 단순한 기하급수적 성장이 아니라 초기하급수적인 속도로 증가할 것이라 밝히기도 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초기하급수적인 성장은 로그 스케일에서조차 S커브를 그리며 가파르게 상승하는 성장을 의미합니다. 로그 스케일에서 직선은 2, 4, 8, 16처럼 배수로 증가하는 폭발적인 성장을 뜻하는데, 이 직선보다 훨씬 빠르게 위로 올라가는 성장이 바로 초기하급수적인 성장입니다. 만약 이러한 성장이 로보택시에 실제로 적용된다면 현재 20대에서 30대로 추정되는 로보택시의 수가 다음번에는 3배, 그 다음번에는 4배, 그리고 그 다음번에는 6배와 같이 증가 속도 자체가 가속되며 폭발적으로 확대되는 모습을 선보이게 된다는 의미입니다. 현재 초기 로보택시 운영 대수가 20대에서 30대로 매우 적다는 점과 사이버캡의 대량 생산이 곧 다가오고 있다는 점을 고려하면 이는 충분히 현실이 될 수 있는 시나리오입니다. 마치 일론 머스크가 처음 전기차를 만든다고 했을 때 모두가 불가능하다고 평가했던 것처럼, 혹은 4680이라는 최초의 폼 팩터 배터리를 내부적으로 생산한다고 했을 때 모두가 불가능하다고 했던 것처럼, 혹은 사람보다 뛰어난 자율주행을 만든다고 했을 때 모두가 불가능하다고 했던 것처럼 일론의 혁신적인 역사는 이번에도 되풀이될 것입니다. 또한 어제 소개해드렸던 엔비디아의 자율주행 파트너십 소식과 관련하여 일론 머스크가 의미심장한 글을 남겼습니다. 그 내용은 꽤 잘하는 것처럼 보이는 자율주행을 만드는 것은 쉽지만 정말 뛰어난 자율주행을 만드는 것은 미칠 듯이 힘들다는 것이었습니다. 사실 이 말은 모든 분야에 통용되는 진리입니다. 어떤 일이든 꾸준히만 한다면 어느 정도 고수의 수준까지 올라가는 것은 누구나 할 수 있지만 이 고수들 사이에서 순위권에 드는 압도적인 실력을 쌓는 것은 미칠 듯이 힘든 노력과 남다른 재능이 겸비되어야만 성취할 수 있는 영역입니다. 정말 다행스러운 점은 자율주행 성능에 있어서는 누구라도 손쉽게 테슬라가 가진 자율주행 격차를 판단할 수 있는 자료들이 차고 넘친다는 것입니다. 테슬라의 자율주행은 일반적인 상황에서는 완벽한 주행을 해내는 것이 너무나도 당연한 일이 되어서 더 이상 큰 관심을 받지 못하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이러한 일상적인 자율주행 영상은 매일마다 수백 시간 이상에 해당하는 분량이 인터넷을 통해 공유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타 기업들의 자율주행 영상은 공개되는 양 자체가 극도로 제한적입니다. 테슬라와 비교하면 10분의 1은커녕 100분의 1도 되지 않는 수준이죠. 그 이유는 너무나 당연합니다. 이들의 자율주행 운행 시간이 테슬라와 비교했을 때 10배, 심지어 100배 이상으로 적기 때문이며 제한된 환경에서 몇몇 잘 진행된 경우만을 선별하여 해당 영상이 인터넷에 공유되기 때문입니다. 동시에 테슬라 AI 시니어 엔지니어인 윤타 차이 씨는 이번 엔비디아 자율주행 파트너십에 대해 다음과 같이 평가하며 핵심적인 통찰력을 공유합니다. 제가 엔비디아의 mobile visual computing 팀에서 처음 맡았던 업무는 운전자 보조 시스템 관련 업무였습니다. 제 친구들 중 일부는 아직도 이 팀에서 일하고 있습니다. 가장 큰 어려움 중 하나는 나중에 DRIVE AGX가 된 기존 칩을 다른 OEM들이 채택하도록 설득하는 것이었습니다. OEM, 즉 레거시 자동차 제조사들은 피드백 루프가 너무 길어서 작은 변화를 테스트하는데도 몇 주가 걸릴 정도였습니다. 학습을 위한 telemetry 파이프라인이 갖춰져 있지 않았고 OTA는 상상조차 할 수 없었습니다. 결국 이러한 구조 때문에 선순환 효과를 얻는 데 필요한 추진력을 확보할 수가 없었습니다. 이것이 13년 전의 일입니다. 지금의 엔비디아는 이 문제를 스스로 해결할 수 있을 만큼 충분한 자금력을 갖추었다고 생각합니다. 동시에 이는 테슬라에서 대규모로 이루어지는 수직 통합이 옳았다는 것을 입증하는 것입니다. 윤타차이 엔지니어 분석의 핵심은 이렇습니다. 테슬라는 과거부터 하드웨어, 소프트웨어, AI 칩, 그리고 OTA를 통한 실시간 피드백 루프까지 모든 것을 수직 통합했습니다. 그리고 이 시작 시점이 13년 전이었습니다. 이 13년 동안 데이터를 끊임없이 모으고 업데이트하며 가장 빠르게 개선할 수 있는 구조를 완성했다는 뜻입니다. 지금 엔비디아가 다시 시도하고 있는 이 시도를 테슬라는 14년 전에 시작해서 지금의 완성 단계에 도달했다는 점에서 큰 차이가 있습니다. 13년의 격차, 이것이 일론이 말하는 미칠 듯이 힘든 노력과 재능의 결과물인 것입니다. 또한 일론 머스크는 오스틴에서 진행된 행사에서 로보택시 서비스 지역 확장에 대해서도 추가 언급을 남기며 핵심적인 내용을 다시 강조했습니다. 일론은 테슬라의 자율주행 기술은 역사상 그 어떤 기술보다도 빠르게 확산될 수 있다고 단언했습니다. 그 이유인 즉슨 테슬라는 하드웨어 기반을 오랫동안 준비해 왔기 때문에 소프트웨어 업데이트만으로 수백만 대의 기존 차량의 단기간의 자율주행 기능을 활성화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 내용은 우리가 앞서 이야기했던 로보택시의 초기하급수적인 성장 가능성을 일론 머스크가 오늘 다시 한번 재확인해 준 것입니다. 즉, 한번 임계점을 넘어서면 확산 속도가 상상 이상으로 빨라질 것이고 그 임계점을 넘는 순간을 사이버캡 생산과 함께 보게 될 것입니다. 동시에 일론 머스크는 지난 3분기 어닝 콜에서 자신이 밝혔던 내용을 다시 한번 강조하는 다음 글에 대해서도 동의를 표했습니다. 우리는 로보택시 운행을 하고 있지 않은 상태의 자율주행 차들을 이용한 거대한 분산형 추론 차량 집단을 가질 수 있습니다.
언젠가 로보택시로 사용되는 차량이 수천만 대 혹은 1억 대가 된다고 가정해 봅시다. 그리고 그 시점에 각 차량이 예를 들어 1kW의 고성능 추론 능력을 가진다고 가정해 봅시다. 이는 전 세계에 걸쳐 전력 및 냉각까지 처리되는 100기가와트의 분산된 추론 능력이 됩니다. 이는 꽤나 중요한 자산이 될 것입니다. 최근 모든 AI 기업이 있는 돈 없는 돈, 엔비디아로부터 투자받은 돈을 모두 때려박고 있는 분야가 데이터 센터입니다. 그런데 테슬라는 로보택시를 운영하며 동시에 대규모 추론 데이터 센터를 갖게 된다는 것입니다. 데이터 센터는 건설하는데도 돈이 들고 유지하는데도 돈이 들지만 로보택시는 대규모 분산 추론 데이터 센터 역할을 하면서 동시에 돈을 벌게 됩니다. 사실 이 역시 몇 년간 해온 이야기이지만 이제는 사이버캡이 로보택시로 활용되는 순간이 코앞으로 다가왔고 이 이야기가 실제로 현실이 되는 시점이 코앞으로 다가왔다는 점이 감개무량합니다. 남들은 천문학적인 돈을 내고 건설하고 또 유지 비용으로 엄청난 돈이 들어가는 데이터 센터를 테슬라는 돈을 벌면서 운영하는 미래가 펼쳐지는 것입니다. 지난 5년이 테슬라의 미래에 대한 논리적인 청사진을 제시한 시간이었다면 이제 다가오는 5년은 벌써 현실이 된 청사진도 많지만 그동안 제시했던 수많은 청사진들이 하나하나 현실이 되는 것을 보고 즐기는 시간이 될 것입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신 분들 감사드리며 건강하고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